주님이 사랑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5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수박 수확이 한창인 계절에 한 동네 청년들이 자기밖에 모르고 동네에서 고약하기로 소문난 할아버지의 수박밭을 밤마다 서리를 했습니다. 화가 난 할아버지가 아무리 소리치고 경고해도 청년들은 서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머리를 짜서 경고문 하나를 붙였습니다. 이 수박 중에 한 통에는 농약이 주사되어 있음. 물론 농약을 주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일로 청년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뒤에 수박밭에는 또 다른 경고문 하나가 붙었습니다. 이 수박밭 또 다른 한 통에 농약을 주사했음 이라고 동네 청년들이 경고문을 붙인 것입니다. 그 후 청년들은 한 통의 수박서리도 할 수 없었고 주인인 할아버지도 한 통의 수박을 먹지도 팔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악으로 악을 갚으려 하면 서로가 손해를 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다 보면 억울하고 원통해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억울한 일을 당하고도 복수하지 않고 사랑으로 모범을 보여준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아마도 야곱의 아들 요셉일 것입니다. 그는 17살 나이에 이복 형제들에게 죽임을 당할 뻔했고 노예로 애굽에 팔려갔다가 가까스로 보디발 장군의 집에 종으로 들어갔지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이 참담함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요셉은 세월이 지난 후에 총리가 되고 형제들을 만났을 때에 애굽의 총리로서 복수할 수 있는 힘이 있었지만 그는 그런 원망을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창세기 45장 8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비를 삼으시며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를 삼으셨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그 후 요셉은 복수하지 않았고 사랑으로 모든 형제와 아버지의 친척까지도 먹여 살렸습니다. 자신의 넓은 아량으로 용서하고 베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도구가 된 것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 위스콘신 대학의 연구 논문을 보면 인간은 용서하지 못할 때 우울증, 고혈압, 위경련, 격렬한 분노, 편집증 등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참으로 신기하게도 이러한 증상은 용서하든지 화해를 하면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분노와 원통함을 품고 살지 말고 먼저 용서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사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12장 14절과 20절에서 핍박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하셨고, 원수가 굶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르거든 마실 것을 주라고 말씀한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용서가 안 되면 이해하십시오. 그러면 장점 없는 사람 없고 단점 없는 사람이 없고, 그는 내가 될 수 없지만 나는 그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시고 오늘도 용서하며 화해하며 복된 하루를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